생각합니다. 우한폐렴, 사실은 제가 19대 의원으로 입성하면서 저보고 메르스 의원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제가 메르스 때 보건복지에 들어갔거든요. 근데 이 우한폐렴을 우리 정부에서 지금 잘 지혜롭게 헤쳐나간다고 말씀하시지만 그것이 진실일까요? 저는 우리 국민 여러분들이 아마 한 분 한 분 정말 메르스가 더 이상, 우한폐렴이 더 이상 번지지 않기 위해서 노력하는 거리두기, 마스크 착용, 그 다음에 손 씻기, 이런 것을 통해서 국민 스스로가 과거에 우리 새마을 운동을 해왔듯이 해나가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지금 더 확산되는 것을 막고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사실은 변이도 굉장히 무섭고요. 이 우리나라 의료 체계의 전달 체계에서는 전염병 예방을 하기에는 굉장히 좋은 정책들이 많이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근데 중요한 위치에서 결정을 해주시는 분이 누구십니까? 대통령 아니십니까? 그때만 잘 해결했더라도 우리 국민들이 이렇게 가슴 아프고 정말 소상공인들이 찢어지면서 정말 어떻게라도 견뎌보겠다라는 그 열망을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으십니까? 우리 국민 스스로의 애국심 때문에 이 어려운 난관도 극복되고 있다라고 생각하고요. 살신성인하는 의료진들과 또 공무원들, 사투를 벌이고 있는 공무원들 고생하심에 우리가 지금은 조금 나아졌다고 말하지만 아무도 장담하지 못합니다. 또한 우리 그 박근혜 대통령님 구출, 우리 친박신당에 무슨 박근혜 대통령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다라는 것 자체는 정말 별 의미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저희는 당명에서 박근혜 대통령 친박신당, 여러분, 박근혜 대통령 어찌 보면 여성 대통령이라서 어려운 과정과 난관을 겪지 않았나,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정말 말도 안 되는 인신공격, 여러분, 그건 대통령이 아니라 한 개인 여성으로서도 굉장히 참고 견디기 힘들었던 내용이었습니다. 비아그라요? 성형수술요? 진실이 밝혀진 게 있습니까?
재단 만드셨습니다. 재단 만들었지만 개인의 사리사욕을 챙기려고 만든 적 없습니다. 그래서 대통령께 대통령 통장에 10원이라도 들어간 게 있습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오직 대한민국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우리 정말 국민들의 안전과 행복을 위해서 그분은 노력하셨습니다. 그런 분을 묻고 가자. 어떻게 묻고 갑니까? 역사는 살아있습니다. 묻지 못합니다. 우리라도 정말 진정한 보수 친박신당이라도 우리는 세상에 후대에게 알려야 한다는 말씀을 꼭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하고요. 굉장히 어려운 시기, 지금 어떻게 홍보전 중앙의 KBS, MBC, 친박신당 우리 관심 가지지 않습니다. 어떻게 공중전이 협조를 안 하는데 선거를 치르겠습니까? 그리고 또한 한 분 한 분 만나기도 굉장히 어려운 여건입니다. 여러분, 친박신당이라는 이름 하나에 여러분들이 기대해 주시고 믿어주십시오. 기호 1번 11, 기호 11번 친박신당 가자!
네, 장정은 비례 후보님의 아주 명쾌한 말씀.